유중식이라는 캐릭터는 아, 처음에 읽어봤을 때 이 사람을 잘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. 왜 이런 결정을 하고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어, 잘, 이 사람의 선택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유중식이라는 인물이 참 궁금했어요.
뭐 영화를 하면서 계속 고민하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관객분들한테 그리고 제 또 연기를 통해서 이야기할 것인가.
인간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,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생존권이라든지 그냥 인간적인 권리조차가 갖춰지지 않은 인물이기 때문에 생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.